당이 거의 박살날 정도의 그 파괴력 있는 뭔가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나올 것이다.
네, 나왔어요 이미. 이게
얘기 좀 해봐.
이재명 정부의 인수위원회 격인 국정기획위원회의 전문위원으로 합류한 임은정 대전지검 부장검사. 국정기획위 위촉 소식이 전해진 뒤 임 부장검사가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 씩씩하게 계속 가보겠다며 자신의 숙원인 검찰개혁 논의에 임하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임 부장검사는 윤석열 검찰 정권의 폭주로 세워진 이재명 정부이니만큼 정치검찰의 폭주가 재발하지 않도록 검찰이 감당할 수 없는 권력을 내려놓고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권한과 의무만을 부담하게 하는데 전력을 다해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세상이 쉽게 변하는 건 아니지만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의 분투가 결국 세상을 바꿔왔다며 진짜 대한민국 역시 함께 만드는 것이니 더욱 기운내 분투할 각오라고 밝혔습니다. 임 부장검사는 지금껏 검찰이 마이동풍이나 주권자인 시민에게 호소해 우회적으로 검찰개혁을 시도하는 차원에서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목소리를 높인 것인데 지금은 국정기획위에서 전력을 다할 때이니 당분간 소식이 뜸해질 듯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임 부장검사는 국정기획위 정치행정분과의 전문위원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인 기소, 수사 분리 등 검찰개혁 관련 논의를 다루며 수사조직 개편 방안 등의 밑그림을 그리는 일에 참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좋습니다. 민주당이 구월 안으로 모든 법안 처리를 끝낸다고 했으니 기다려봅니다. 그리고 민주당에게 삼 특검만 있는 게 아닙니다. 두 가지 부분에서 또 특검이 터질 것 같습니다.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금요일 하여튼 한겨레에서 난 내가 봤을 때 이거 매우 큰 기사가 나온 거야.
어, 뭐였어요? 내가 못 봤네. 찾아.
트럼프가 아, 한덕수가 한덕 트럼프한테 그 약속을 했다는 거야.
예. 예.
알래스카의 가스관에 한국이 참여할 것을 약속하겠다. 그리고 관세 협상에 빠른 결과를 낼 수 있도록 각오하고 있다.
음.
그러니까 트럼프가 한덕수한테 당신이 한국 대통령의 적임자다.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 그런 말을 했다고 지금 누구 입으로 통해서 나온 거예요?
한덕수 그때 전화 같이 받아 옆에서 있었던 사람들.
한, 아, 한덕수 입을 통해서 나온 거구나, 지금.
예.
어,
그러니까 그 한겨레 기사가 딱 그만 나오구나. 그래서 야, 이건 엄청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베센트가 무슨 말을 그 한국이 최선의 준비를 해왔다 이런 말하고 그다음에 국민의힘에서 막장 그 후보 교체가 이루어졌잖아요.
어,
그게 다 설명이 되잖아.
어,
그러면은 국민의힘에서는 야, 트럼프가 한덕수한테 당신이 한국의 대통령 적임자라고 했대. 그러면은 이거 될 수 있어. 이거 될 수 있어. 그러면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 되는 거 막을 수 있어. 미국이 뒤에 있는데 트럼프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 야밤에 한밤에 막장으로 다 뭐 법이고 나발이고 상관없이 그냥 그 교체해버린 거 아니냐.
음.
나 그래서 이 기사가 왜 한겨레 오보인가? 오보일 리는 아, 아닐 것 같은데.
오버일 가능성은 없지만 근데 트럼프가 이렇게 낙, 이렇게 낙점해줬다. 트럼프가 네가 적임자다. 그래서 지금 한덕수가 움직이진 않았고요.
아니, 그러니까 물론 트럼프는 그냥 립 서비스로 그냥 워낙 하-, 미국판 윤석열이니까 그냥 던졌을 수 있어.
음.
그런데 어쨌든 한덕수는 저걸 갖다 그걸 믿고 국민의힘이 그 다음에 과정을 봐요.
한덕수가 이용할 수도 있었죠.
그 당, 지금 그 막장 후보 교체가 야 트럼프가 미국에 있대 지금 한덕수 밀어준대. 한덕수가 들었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거 진짜 미국 극우 세력 쪽에서는 태극기 성조기 흔드는 사람들에서는 미국이 트럼프가 도와주면은 한국 대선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그날 밤에 그렇게 새벽에 막장으로 다 후보를 교체한 거 아니겠느냐.
어, 좀 미스테리는 미스테리다.
아니,
어, 난 저거 굉장히 큰 기사라고 봤거든. 그런데 커지질 않더라고 저게.
그러니까 그 윤석열 주변에 있는 코어 그룹에서는 아름아름 그런 얘기를 했을 수는 있겠죠.
어.
하지만 그건 공개적으로 이래서 한덕수가 돼야 됩니다라고 공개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죠.
한덕수가 후보가 된 다음에는 써먹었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어쨌든 스콧 베센트가 재무부 장관이 트럼프하고 기자들 앞에서 그 얘기를 했잖아요.
뭐 그 얘기 했었죠. 그런 취지에.
한국이 최선의 제안을 지금 갖고 왔다.
예. 네.
이 안을 지켜보겠다. 이번에 지금 지 세븐 가서 트럼프가 이재명 대통령한테 뭐 갖다 서류 한 장 내밀지 몰라요.
음. 트럼프가 좀 전에 일 분 전 기사인데 중동 상황 때문에 지 세븐 왔다 바로 돌아갔답니다.
아니 근데 이스라엘 이란은 뭐 이미 며칠 전에 시작했는데 그럼 왜 왔어요 거기? <laughs> 캐나다까지 왜 왔어 그러면?
그냥 인사하고 그냥 간 것 같아요. 왔더니 분위기 안 좋고 다 나를 반기지 않는 것 같고 그러니까 가버린 게 아닐까.
지금 그 이재명 대통령하고 전화를 통화를 했지만 전화 통화가 늦어진 것도 그 전에 그 전임 정권에서 다 엉망을 엉망을 들고 왔다가 못합니다 이렇게 해서 가가지고 매우 화나 화나 있는 상황인데 지금 어 저기 한 자, 저 지금 한국 정부한테 엄청 화나 있는 상태고 지금 삐져 있는 상태인데 한덕수와 최상목과 그리고 그 일당들이 어지럽혀 놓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에 특검에서도 이번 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들여다봐야 된다고 봅니다.
누가 또 화났다는 거야. 주어를 좀 분명히 해줘. 그러니까 말을 더듬는 거 보니까 끝날 때 된 것 같아요. <laughs>
그거 하나 할게. 그거 하나 할게. 자, 얼마 전에 정진석 나왔잖아요.
네.
정진석 나왔는데 정진석이 내란에서 어떻게 했는지, 그 다음에 증거인멸에서 어떻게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별로 걱정이 별로 걱정을 음.
좀 짧게 좀 해. 나도 좀 할 말 있어 하나.
안 하는데 정진석 입장에서는 정진석이 얼마 전에
정진석 비서실장이 그러면 내란 기간 또 뭘 했느냐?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안 나왔는데 공관위원장이었어요.
어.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공관위원장이었을 때 그때 말입니다.
어.
그때 이제 경남지사, 강원지사, 충북지사를 바꿉니다.
음.
윤석열이 들어와가지고 지방선거인데.
그러니까 지방선거 때, 윤석열 취임 후 첫 지방선거 때,
네. 응. 자, 명태균 게이트를 이렇게 수사하다가 김건희가 윤석열이 공천 개입을 한 거, 그리고 공천 개입을 실행할 때 정진석이 매우 큰 역할을 해가지고 많이 잡혀 있습니다.
아,
자, 지금 김건희 특검이든 내란 특검이든 들어가서 정진석한테 가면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아, 다 예, 그래서 당이 거의 박살날 정도의 그 파괴력 있는 뭔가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공천 개입의 연루자야? 어, 나올 것이다.
네, 나왔어요 이미.
어. 그거는 나왔어, 이미?
이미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특검 가서 이제 특검 가서 정리만 하면 됩니다.
뭐, 뭐 좀 얘기 좀 해봐.
그러니까 공,
그리고 정진석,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이 그때 큰 역할을 해서 그게 잡혔다?
네.
네, 공감합니다. 이렇게 적폐는 민주당이 처리하고 이 대통령은 민생과 외교에 주력해야 될 시점에 우리 챔프는 아주 잘하고 있으십니다. 다만 해외 순방을 막 시작한 이 대통령으로선 윤석열 임기 내내 불거진 잦은 해외 순방과 과도한 예산 논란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윤석열은 취임 후 이 년 동안은 거의 매달 해외 순방을 했지만 비난이 커지자 삼 년 차인 지난해에는 다소 순방을 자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비용에 있어서는 역대 대통령들보다 훨씬 많은 예산을 써 도마에 올랐습니다. 또한 윤석열 정부 시절 한국 외교는 심각한 대통령 리스크에 허덕였습니다. 윤석열이 그간 외국에 가서 얻은 것이라곤 국격의 실추와 따돌림 그리고 말실수가 전부였습니다. 외교의 주체는 대통령입니다. 다른 분야는 전문가를 발탁해서 맡기면 되지만 외교는 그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대통령은 윤석열이 비상계엄으로 위기에 놓였던 한국의 민주주의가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사실을 국제사회에 알리는데 온 힘을 기울이고 있고 실추된 국격을 회복시키는 것만으로도 첫 해외 순방의 의미는 충분해 보입니다. 이 대통령께서 힘을 내시길 응원하며 끝으로 이 대통령께서 전용기에서 간담회를 했는데 언론들의 질문이 이렇습니다. 기자들은 저기 왜 탔습니까? 국민을 대신해 공군 일 호기를 탔으면 해당 이벤트에 관련해서 국민이 관심을 가질 내용을 질문해야지 관련이 없는 것을 물어보면서 뭐 하는 겁니까? 아주 수준 이하입니다. 지 세븐 관련 주요 내용도 제대로 체크해서 보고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언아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